예, 안녕하십니까. K하입니다. 오늘은 고추, 마른 고추 튀각 요리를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오늘도 추운 날씨 휴일에서 집에서 고추 튀각이라고 하나 튀김이라고 하나 하여튼 옛날 저희 어머니가 하시던 방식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후라이팬에 기름을 넣고 이렇게 기름을 넣고 <laughs> 제 발음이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소금, 설탕을 가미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마른 고추 보니까 옛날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한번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기름을 이렇게 넣습니다. 후라이팬에 기름을 넣고 고추를 <laughs> 그리고 기름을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소금을. 야, 이게 정확한 요리 비법 순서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왜 이렇게 웃음이 나지? 웃으면 안 되는데. 옛날에 우리 누님이 <laughs> 자꾸 옆에서 잔소리를 해서, 야, 응? 아니 우리 집안 방식으로 해야지 뭐 다른 게 있습니까? 이거 옛날에 우리 어머니가 하던 방식 그대로 제가 전수 받아가지고. 누나 이것 좀 찍으세요. <laughs> 예? K 수영 누님이 고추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옛날 어머니가 하시던 방식대로. 불이 너무 세나?
그리고 한번, 야, 제대로 되는 것 같으네. 소금을 조금 더 넣고 짭짤하게. 그리고 뚜껑을 덮습니다. 그래 됐네. 어우, 어우, 매운 냄새 아주 확 나옵니다. 아우, 야, 참. 옛날에는 겨울 김장김치도 별미지만은 이 고추 튀김, 고추 부각, 튀각이라고 하나, 부각이라고 하나, 하여튼 이것도 겨울철 입맛을 돋구는 반찬 중에 일종이었습니다. 아유, 이게 바로 먹으면 안 되고 조금 식혔다가 <laughs> 먹어야 됩니다. 아유, 야, 이거 영상이 너무 웃음소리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좀 그러네. 어우, 어우, 야, 이거 탔다. 불 꺼야 돼. 아, 이거 너무 탔네. 아, 그 다음에 마무리로 설탕 좀 이렇게 뿌려주고, 너무 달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충분히 소금이 묻어있게 소금도 이렇게 넣고.
아, 야. 아직까지 후라이팬이 달아 있습니다. 달아 있어 가지고 소금이랑 설탕이 고추에 스며들 시간 여유를 주면서 뒤적거리겠습니다. 이게 너무 자주 뒤적거리면은 붙는 소금보다 떨어지는 소금이 더 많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이거는 반찬용이니까 밥 반찬용으로 만드는 거니까 이렇게 아유, 예, 이렇게 오늘 만들어 봤습니다. 아, 옆에서 K 수행 누님이 잔소리를 하시는 바람에 어디까지나 뭐 지방마다 다 이제 요리 방식이 틀린 거니까 저는 어머니가 하시던 그 기억을 더듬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아유, 참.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고추 부각, 고추 튀김 만들어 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K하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